네, 안녕하세요. 지금은 해자 축시입니다. 오늘도 우리 신도님들 서업사의 이 초에 또 초기도 하시는 신도님들, 연등기도 같이 하시는 신도님들, 늘 서업사가 길문이 막히지 않게끔 전화나 카톡이나 또는 이런 문자를 통해서 늘 소통을 하고 애쓰고 있습니다. 전국 각지에서 그리고 외국에서도 기도 정성을 이어가고 있고요. 항상 이 성불은 소통이 중요합니다. 항상 이 소통 가운데 성불이 있고요. 항상 서업사는 이 조상님전, 신령님전 항상 전환해서 이 협의를 받아서 기도를 잘 드려서 좋은 기운을 얻으려고 노력합니다. 서업사가 좋은 기운을 얻어야지 우리 신도님들 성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늘 전환해서 기도에 애쓰고 있습니다. 항상 서업사의 산신 할아버지는요, 모두를 포용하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천왕을 잘 잡으시는 우리 보살님들, 그리고 아주 장구의 가락을 잘 치시는 우리 이 또 법사님, 그리고 우리 또 보살님들, 그리고 아주 글문을 잘 하시는 우리 또 모든 학자 선생님들, 그리고 염불을 잘 하시는 스님들, 그래서 모두를 포용하라고 해서 두루두루 잘 지내라는 기도를 늘 받고 있고요. 주변 관계에 있어서도 서업사도 부단히 부드러워지고 모두를 포용하기 위해서, 두루두루 잘 지내기 위해서 또 부단히 말과 행동을 애쓰고 있습니다. 항상 이 모두를 포용하는 마음을 가져서요, 산신할아버지 기도를 잘 드려서 서업사를 믿고 따라오시는 우리 신도님들, 서업사의 이 굿은, 이 치성은 모두가 주인공입니다. 때에 따라서 모두가 주인공이고 각각의 조화와 이치를 잘 깨달아서 각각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서 이 굿을 행하여 줬을 때 서업사를 믿고 김보살님 믿고 따라오시는 신도님이 성불을 200% 받을 수 있게끔 정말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항상 서업사 늘 이 연금을 받기 위해서 전환해서 기도를 드리고 있고, 늘 틈만 나면 또 전환해서 기도를 하고, 그리고 늘 기운이 좋은 곳에 신의 어머니 아버지와 협의를 받아서 늘 올바른 기도를 하여서 또 좋은 기운을 얻으려고 애쓰고 있고요. 항상 우리 초기도 하시는 신도님들 길문이 막히지 않게끔 늘 신령님 전, 조상님 전 이렇게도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.
항상 우리 신도님들 모든 일들이 잘 풀어질 수 있도록 부단히 애쓰고 노력하겠습니다. 믿고 따라오실 적으로 항상 이 성불을 받기 위해서 늘 애쓰고 이렇게 또 갈 테니까 마음 편안하게 초연등 기도하시면서 또 이렇게 또 기도를 인연을 맺고 가시길 바랄게요. 모든 분들 성불 받으시고요. 오늘도 기도 정성 드리겠습니다. 소원 성취하세요.